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자, 시장 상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나스닥을 비롯해서 주요 지수들이 폭등하는 흐름으로 나왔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시장이 어느 정도 이제 버블을 시작하는 국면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 말은 시장이 꺼질 것이다 라는 말씀이 아니라 단기적으로 과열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느끼겠지만 지금 현재 전체적인 시장에 참여하는 플레이어들의 심리 자체가 상당히 뜨거워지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고, 자, 어제 있었던 에프오엠씨 회의 자체도 그다지 영향을 주지 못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후에 돌발악재가 발생하지 않는 한은 최대한 뜨거운 방향으로 시장을 움직여갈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국채금리 자체도 크게 튀어오르거나 내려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는 전체적인 시장 움직임이 상당히 격렬하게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중에서도 어제 말씀을 드렸듯이 섹터별 차별화가 크게 발생할 수가 있고, 자, 반도체 섹터나 에이아이와 관련된 또 주목을 받던 종목들이 계속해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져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목, 즉 내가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실제로 어제 그것과 유사한 움직임이 나오면서 시장이 뜨겁게 달아올랐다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반도체주 같은 경우도 엑셀 기준으로는 지금 현재 제가 매수를 말씀드렸던 시기가 지난 씨피아이 발표였나 그쯤이었죠. 그쵸? 그래서 사십오에서 육 달러 정도 수준에서 들어갔다라고 한다면 자, 이미 이십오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기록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때 강력하게 매수 신호를 몇 번 말씀을 드렸고, 자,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있는데 저는 폭락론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야 될 때는 사야 된다라는 스타일이고, 결과적으로 제가 지향하는 것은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겁니다. 위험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가져가야죠. 그쵸? 결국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는 자, 돈을 벌기 위함인 것이고, 돈을 벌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돈을 잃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역배열 구간에서 맞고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 이런 식으로 갭상승이 나오면서 주요한 매물대를 돌파해 버리고, 자, 이후에도 시장이 쭉 순항하는 와중에도 결과적으로 갭상승을 만든 이러한 구간들을 무너뜨리지 않고 움직인다면, 그럴 때는 우리가 계속해서 홀딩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자, 현금 비중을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거는 여전히 가지고 있는 리스크 관리의 중요한 수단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시장이 버블로서 강하게 올라간다 하더라도 너무 모든 걸 투입한다기보다는 최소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현금은 들고 계신 상태에서 자, 상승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오랜만에 전체적인 시장이 좋은 쪽으로 움직였고, 다만 여전히 섹터에 집중되는 부분들은 발생을 했다라고 보여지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굳이 소형주나 이런 쪽들을 뒤늦게 공략을 하려 하기보다는 전체적으로 강하게 움직이는 섹터 관련주들, 에이아이와 있는 종목들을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어제 개인적으로는 그러한 섹터 관련주를 조금 더 편입을 한 상황이고, 방향성에 맞춰서 준비를 하셔야 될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뭐 페이팔이나 이러한 종목들은 조금 주춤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쪽은 공격성보다는 안전성을 좀 지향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종목 바스켓을 구성을 할 때 어느 정도 공격성에 두는 비중을 좀 더 높여줄 수 있는 상황으로 진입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포트에 있어서 고민을 좀 하시는 게 필요한 시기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테슬라도 유사한 흐름이기 때문에 위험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다행히 어제는 말씀을 드렸던 주요한 지지라인, 즉 백칠십 달러를 방어하면서 상방으로 올라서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만약에 어제까지도 하방으로 떨어져 내렸다면 당연하게도 전저점을 확인하러 가는 손절 매물들이 많이 쏟아져 내려왔을 텐데, 자, 다행히 어제 장 초반부터 말아올리는 흐름이 나오면서 일단은 주요한 지지라인은 방어를 한 상태예요. 그렇다고 해서 테슬라가 이제 폭등하는 흐름이다 라고 보기보다는 일단은 한숨 돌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좋은 위치에 있는 종목들, 반도체 관련주들은 쭉쭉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섹터별 뭐 전력 관련주, 에이아이와 연관이 있는 클라우드 같은 산업 관련주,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포트에 담으시면서 지금의 상승이나 버블이 생기는 과정에서의 수익을 최대한 가져가 주시는 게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의 공격성이나 risk taking 능력에 따라서 뭐 일 배짜리로 할 수도 있는 것이고 뭐 두 배짜리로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세 배짜리로 할 수도 있는 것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상당히 공격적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세 배 레버리지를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왜냐? 우리나라 분들은 일, 이 배보다 세 배를 더 많이 투자하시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저도 어쩔 수 없이 리스크를 더 강조하는 방향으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리스크를 관리하는 게 이렇게 위험성이 높은 종목을 할수록 더 중요한 것이고, 지금 투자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자, SOXL 같은 경우는 횡보하는 기간이 오래되거나 하방을 오래 가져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가진 자산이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다고 하더라도 정작 남아있는 돈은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밖에 남아있지 않은 경우도 허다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 같은 경우는 무엇이 중요하냐면 강하게 추세를 타는 구간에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위험해 보일 수밖에 없지만 오히려 이런 구간이 더 안전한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단기 이평을 타고 쭉 올라가고 있는 추세를 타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전부터 매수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추세가 일간 추세뿐만이 아니라 주봉 추세로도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리스크까지 살펴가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전체적으로는 시장 방향 자체를 돌려 세웠다라고 보여져요. 지금은 망설이기보다는 내가 리스크 관리를 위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현금을 남겨놓더라도 나머지 자금으로는 공격적인 포트를 구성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소외되지 않도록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어제 말씀을 드렸듯이 두 가지를 강조를 드렸어요. 일단은 대형주, 중형주보다는 어느 정도 시총이 있는 최소한 십 조가 넘어가는 기업들이 움직일 수가 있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에이아이나 기술과 관련된 섹터들, 결과적으로 버블이라는 거는 또 시장이 불안할 때는 에너지 쪽에서 나오게 되고, 지금 같은 시기에 올라가는 상황에서는 자, 기술주 중심의 흐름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자, 그러한 부분에 맞춰서 대형이고 기술주인 섹터들을 잘 집중해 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시장의 지금 빅스 지수 자체도 상당히 낮은 지수에서 머무르고 있고, 심지어 이렇게 낮은 위치에서도 엠에이씨디 상으로 하방 이격도를 벌리는 흐름으로 움직이는 초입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들어가셔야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다만 지금 같은 상승은 그 이후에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고 한다면 그 파워는 좀 더 강할 수가 있습니다. 지나치게 낮은 안전한 위치에 있던 지수 자체가 튀어오를 때는 오히려 조정폭은 더 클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러한 부분에는 항상 대비를 해주셔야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러한 구간에서도 경고를 많이 드리는 스타일이에요. 나스닥 같은 경우도 자, 이때 강하게 하방이 나올 때 일월부터 거의 이월 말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박스권이 너무 오래되고 유-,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기서 강한 부분을 들어가기보다는 조정이 나오고 난 뒤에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결과적으로 오십일선 그리고 골든크로스가 나오고 이전의 고점을 회복한 이때 들어가더라도 충분히 괜찮은 수익률을 거뒀다는 거예요. 굳이 내가 이 부분을 먹지 않더라도 이 부분에서 내가 겪게 되는 시간과 그리고 정신적인 비용을 생각한다면 차라리 이걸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리스크 측면에서는 안전하다라는 것이고, 특히나 세배 입장에서 이러한 리스크를 그냥 견디라고 이야기한다는 거는 사실 허무맹랑한 얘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것은, 자, 이러한 움직임 자체가 우스워 보일 수 있고 누군가한테 얘기할 때는 버텨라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버티면 된다, 무조건 올라간다. 근데 정작 정말로 이걸 세 배로 들어가서 내 계좌가 사십 퍼센트 마이너스가 나는 거를 보면서도 태연하게 견딜 수 있는 분들이 있다면 저는 그분들은 이미 부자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 수치를 보고 태연하게 견딜 수도 없고, 심지어 여기서 내가 운용할 수 있는 자금 이상으로 또다시 투입할 수 있는 그러한 자금 여력을 가진 분들도 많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리스크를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지금의 상승 구간에서도 여전히 리스크는 존재한다는 겁니다. 다만 우리가 공격적인 투자를 할 때는 추세가 살아있을 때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지금은 그러한 시기 그리고 추세가 강해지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에너지 자체 화살을 쐈다라고 한다면 초반엔 빨리 날아가겠죠. 그러면 화살을 싼 초반 가장 빠를 때 들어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것이 추세 투자의 기본이 되는 것이고, 만약에 강하게 출발한 화살이 갑자기 꼬꾸러진다. 그럼 어딘가 이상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 이상까지 고려하기에는 너무나도 어려움이 있고 체계적 위험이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는 우리가 고려할 수 없어요. 그거를 가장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전체적인 지수라던가 아니면 대형 자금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앞서 말씀드렸던 대형주이고 결과적으로 돈이 몰리는 섹터를 골라내는 게 상당히 중요한 시장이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러한 방향으로 포트를 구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도움을 받으실 분들은 뭐 멤버십 같은 거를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